오셨기 때문에 일단 안에서 지금 방통위 세, 저 진행된 사항들에 대해서 최민희 위원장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저희는 어제 오후에 김홍일 방통위가 계획하고 있는 몇 가지 엠비씨 죽이기 공작에 대한 첩보를 입수했습니다. 그리고 급히 원내와 의논해서 김홍일 탄핵안을 발의하기로 결정했고, 그게 당론으로 채택된 게 다섯 시였죠. 그 즈음에 당론으로 채택했습니다. 김홍일 탄핵안을. 그리고 당론으로 채택한 이후에 김현 간사가 야칠당과 접촉했으나 용혜인 의원은 어제 본회의장에서 아무리 연락을 해도 연락이 닿지 않아서 뺐기 때문에 혹시 추후에 같이 할 생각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개혁신당의 경우에는 탄핵안 발의에는 동참하기 어렵다. 그래서 야오당이 함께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어제 이인 구조의 방통위에서 불법적 절차로 방문진 그리고 케이비에스 이사 선임 계획을 만약에 계획을 결의하는 절차에 들어가면 김홍일은 법적 책임을 져야 될 것이다. 이미 여러, 여러 차례 경고했기 때문에 그 절차대로 밟아갈 거고요. 그리고 이번 방통위의 특징은 방통위에 오는 정무직 위원들이 방송통신을 잘 모르는 도시 사람들이기 때문에 방통위 내부 공무원 부역자들에 의해서 이게 기획되고 있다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절차 등이. 그래서 저희가 그 방송 장악에 부역한 공무원들에 대해서도 한 명 한 명 지금까지 행적을 추적해 왔고요. 그 결과를 가지고 같이 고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방문진 등 이사 선임 계획이 의결되었지만 앞으로 정해진 절차에 따라 절차를 지켜가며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일단 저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이 결정이 무효하다는 소송부터 시작해서 살라미로 쪼개서 법적 고발, 법적 투쟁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국민 여러분이 이천팔 년 마봉춘 살리기에 나섰듯이 이천십이 년 마봉춘 살리기에 나섰듯이 마지막 남은 공영방송 엠비씨 지키기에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각자 선 자리에서 마지막 남은 공영방송 엠비씨를 지키기 위해 할 일을 찾아서 함께 해주십시오. 민주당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특히 민주당 과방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앞장서서 싸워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김홍일 이인 체제는 태생부터가 불법이었습니다. 위헌이었고 끝까지 이인 체제에서 불법적인 결정을 한 김홍일 체제 다시 한번 구호로 규탄하겠습니다. 이인 체제 불법 방통위는 공영방송 장악 중단하라! 예, 언론 노동자 동지들, 어, 누구보다도 참담한 심정에서 또 다른 싸움을 저희들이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언론노조 윤창희 위원장님 말씀 들으면서 이후의 상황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윤창희 위원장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인지 의심하게 되는 현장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아, 이것은 방송 정책을 결정하는 현장이 아니라 언론 장악의 범죄가 벌어지는 범죄의 현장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곳에 언론 장악의 범죄의 현장을 증언하는 증언자로서, 역사의 목격자로서 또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론 현장을 지켜야 하는 당사자로서 오는 칠월, 팔월 공영방송 장악을 둘러싼 쟁투의 한복판에 서게 될 것입니다. 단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유혈이 낭자하고 징계와 해고가 또 쏟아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담담하게 감당할 것을 감당해 가겠습니다. 진실이 이기고 그것이 결국 우리의 언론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킨다는 것은 역사를 통해 증명된 사실들입니다. 역사를 믿고 우리 조합원들을 믿고 무엇보다 언론 자유를 믿고 그것이 가져올 우리 시민들의 자유를 믿고 앞으로 나갑시다. 물러섬 없이 언론 노동자의 힘을 모아서 윤석열 정권의 이 무도한 언론 탄압, 방송 장악을 반드시 반드시 분쇄해냅시다. 끝까지 싸웁시다. 투쟁!
예, 어, 설마 설마 했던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언론장악 기술자 이동관을 장악했던 방통위가 슬그머니 사라지니까 석박지 선배 김홍일이가 있었던 이인체제에서 또다시 위헌적인 불법적인 결정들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다음 주 칠월 일일부터 전국을 돌면서 방송삼 법 제일법을 위한 가해치한 투쟁에 들어갈 것입니다. 여기 계신 야당 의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언론 동지 여러분, 윤석열 정권의 언론 장악을 멈추고 민주주의 자유를 수호한 그날까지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끝으로 구호를 치면서 오늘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홍일 불법 방통위는 공영방송 장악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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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석열 정권이 자행한 각종 불법 언론 탄압 국정조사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